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오늘은요, 날이 조금 선, 저기 아침에 햇빛이 안 나서 키핑장에 다녀왔어요. 다녀왔는데 가는데 도중에 더워가지고 집에서 한 열 시경에 나갔는데요. 너무 더워가지고 거기 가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바람만 쐬우고 화분 몇 개 사놓고 또 거기 다육이 몇 개 철화 해서 몇 개 사놓고 그냥 왔답니다. 아무것도 못했어요. 낙엽 좀 이렇게 하엽진 거 좀 치워줘야, 뜯어줘야 되는데 빗물 받아놓은 것도 좀 주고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왔어요. 저는 당분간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려오다가 또, 또 방앗간을 못 지나가고 얘네들을 데리고 왔답니다. 얘, 얘가요, 서와, 서아베 오렌지, 서, 서와, 스, 스와베 오렌지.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 돼가지고요, 데리고 왔어요. 근데 좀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지퐁금, 지퐁금이래요. 근데 가지고 오다가 여기가 부러지고요. 얘가 부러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속상해요. 조심해서 가져올 거를 요 잎살 하나가 부러졌어요. 그래서 요대로 심어보려고 합니다. 지퐁금. 지퐁금이래요, 사장님이. 그리고 요거는 스와베 오렌지. 그래서 화분이 얘는 자꾸 건들면은 부러지니까는 이 넓은 데를 편안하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이 화분에 뭐 심을까 하고 있었는데 여기다 심어주고, 얘는 여기다가 뭐 색깔이 맞든 안 맞든 당분간 만들 때까지는 여기다가 심어주려고요. 그래서 심어 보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낮에는. 어쩜 그렇게 더워요. 그냥 푹푹 떠요. 가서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냥 축 늘어져 가지고. 애도 아니고. 거기 말랐으니까 그냥 심어봐야지.
삼십사 도.
그래도 많이 내려갔어요. 지금 삼십사 도예요. 지금 이 시간대 여기는 지금 삼십팔 도, 삼십구 도를 찍어야 되는데, 아유, 거기 캠핑장에 있는 애들도 하나 거기 라올, 아니 라올인가? 라올을 먼저 번에 하나 저기 목대가 이뻐서 하나 사서 심어놨는데요. 사장님이 오늘 아우 아, 할머니 그거 죽은 것 같아요 그러잖아. 그래서 보니까는 죽었어요. 물었어. 물도 주지도 않았는데 그냥 뿌리도 꽉 차고 물 빠지면 안 됐더랬나 봐. 그게 화분채로 산 거거든. 그게 화분, 화분도 이쁘게 해서. 그런데 사장님이 그냥 하나 주셨어요. 그래서 그건, 그거 그냥 거기서 분갈이 그거 하나 해주고 왔네요. 그냥. 아유, 어쩜 그렇게 몸이 말을 안 듣는지. 어, 괜찮네요. 여기다가 심어도. 아유, 그게 뭐 키, 키핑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무거운 것도 그냥 번쩍번쩍 들어서 옮기고 빗물 다 마친 거 오늘도 제자리들 갖다 놓고 저는 무서워서 빗물, 비 주지, 물 주지도 않았어요. 그냥 그대로 웬만큼 지나가야 한다 하고. 거기서 저 뭐야 창 종류 똑같은 거 두 개 하고 다른 거 하나 샀는데 이름을 또 잊어버렸어요. 이름. 이름표는 달아놨으니까 이제 그거 분갈이 할 때 거기 갈 때 화분 바꿔줄 때 화분이 없어서 화분 사놨어요. 그게 화분값이, 화분값이 비쌌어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비싸요. 이쁘지도 않은데 이쁜 거는 뭐 더 가격대가 더 나가고. 그분들은 그냥 화분들도 그냥 십만 원짜리 맨 그냥 비싼 거 그냥 사다가 그냥 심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못했다, 못한답니다. 그래서 요번에 좀 사서 만들어 볼까 해요. 또 요번에는 구워서 화장토 발라서 두 번, 두 번, 두 번 구우면은 될 것 같아요. 그 화분 올리시는 데를 보니까는. 제가 만드는 화분 거기다 갖다 놓으니까요. 왜 그렇게 촌스러운지. 그래서 제가 만드는 거는 집에서 하고, 그리고 거기 있는 거는 좀 그렇게 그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 이쁘고 키우면은 팔아주신다고. 근데 뭐 제가 뭐 팔 거나 있겠어요? 그냥 조그만 애들 갖다 심는 거. 그래서 요렇게 심어봤답니다. 얘는 이쁜가요? 꽃대가 올라와요. 요렇게. 얘도 꽃대 올라오고, 꽃대인가? 꽃대 같아요. 꽃대 올랐는데 잘랐나봐 얘는. 그리고 또 여기도 꽃대 올라오고요. 얘가 스와베 오렌지. 이거 이름표 딴 거 달아줘야 되겠다. 아, 또 엄청 크다 이름표가. 그리고 얘는 지퐁금, 지퐁금. 어머, 이렇게 부러졌어 이파리가.
여기가
이렇게 부러졌답니다. 아까워라 어떡해. 거기서는요 사진을 사, 저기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뭐 넓, 좁지도 않고 넓지도 않은데 괜히 쑥스럽고 또 사람들 많고 그러니까는 음, 이렇게 이렇게 해야 얘 잎, 잎을 꽃잎을 안 다칠 것 같아요. 다 와서 꺼내다가 이렇게 부러뜨리고, 이거는 밑에 마사토를 굵은 마사토를 많이 깔아줬어요. 아직은 뿌리가. 여기 저, 저, 이, 저 할매 집은요, 겨울 되면은 해가 들어와요. 이제 넓어져요. 여름에는 해가 그냥 밑바닥에 깔려다가 그냥 없어지는데, 겨울에는 다행히도 해가 길게 해가지고 좀 오래가 다 들어와요. 그래서 겨울에는 여기가 키우기가 좋답니다. 여름에 물들인 거는 걸로 갖다 놓고 여기 키울 수 있는 건 대수 눈앞에다 두고 보면서 키우는 게, 아, 너무 화분이 큰가 보다. 밑에가 좋고 위에가 넓으면 좋은데 다음에 만들 때는 그런 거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란하게 색칠 안 하고 그냥
단색?
단색, 무난한 색, 그냥 실증 안 나는 색깔.
창호지.
창호지도 안 합니다. 이쁘긴 한데요. 이거 창호지잖아요. 한번.
근데 거기 분들이 이쁘다고 어떻게 이런 거 만들 생각하냐고 하셨냐고 그런, 그런 얘기들은 하시는데도 괜히요 위축되더라고. 화분들은 다 그냥 고급진 화분들로 해가지고 별거 아닌데, 그쵸? 아주 얘네들만 잘 크면 되지 뭐 거기다가 그렇게 그 돈 가지고 다육이를 사는 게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랬답니다. 오늘은 가서 그런 거를 느끼고 왔어요. 아, 여기 심으니까 편안하네요. 그쵸? 네, 얘는 지풍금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금자가 들어가는 거죠, 지풍금. 그래서 얘도 조금 저한테는 돈이 조금 올라간 거를 샀습니다. 근데 싱싱해 보여서. 근데 뿌리도 튼튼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꽂고 이름표를 이제 딴 거를 하나 달아야 되겠죠, 또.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오늘은 얘네들 둘을 또 한 식구가 되었답니다. 참새가 돼가지고요. 또 데리고 왔어요. 이쁜가요? 이쁘네요. 그치? 이쁘다. 이뻐요. <laughs> 자가 자차. 자기가 자기가 자기 보고 칭찬하고 있어요. 아유, 이쁘죠? 이렇게 조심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이리하여 또 세 식구, 두 식구 드리고 조금 수그러졌어요. 지금 이제 온도를 보니까는 수그러졌지만은 그래도 다육이한테는, 아니, 다육이한테도 괜찮은 온도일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물을 줘야 되는데 무서워서 물을 못 줘요. 조금 더 굶겼다가 줄까 하고요. 네, 안녕히 계시고 오늘 저녁도 더운 날씨에 맛있는 거 몸 부신하세요.